안녕하세요, 케이윌입니다. 의성 소리 질러! 입안에서 바람 맛이 달콤한 아침, 새하얀 잎을 위로 닿는 햇살이 좋아. 설레는 전화벨 소리 그대인가요? 설탕 한 스푼 담긴 소리 Hello hello. 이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나 그대 몰라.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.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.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. 그대가 아른거려서. 향기로운 봄바람이 나풀거리고 두 볼에 앉은 햇살마저 완벽한 걸요. 새하얗게 춤을 추는 꽃잎을 보면 그대와 둘이 걷다 보면 나 아하예 이 거리 위에 우리 둘 사이에 설레임이 피어올라요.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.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. 그대가 뭐라고? 오오오오 꿈에서 봤던 거리가 여긴가요? 그대와 나란히 걷는 모든 곳이 아름다워 있잖아요. 그대를 볼 때마다 놀라 더 아름다울 수 없는 그대여. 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한 번 더 소리 질러! 따사로운 봄빛에 사랑이 녹아요. 살랑대는 바람에 사랑이 불어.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제일 먼저 떠올라요. 그대만 다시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.
사랑한다 말하면
나 정말 녹아요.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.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 그대가 나의 봄이죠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아주 뜨거운 여름을 지나 이렇게 선선함이 우리를 반기게 된 이 시점에 의성에 와서 여러분을 만나게 된 케이윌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라고요? 뭐라고요? 그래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은 날이니까 뭐 이렇게 술들 드셨을 수 있고 이렇게 바람도 부니까 기분 좋고, 예. 이런 칭찬이 뭐 기분이 뭐 나쁘지 않네요. 뭐라고요? 그래요. 남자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 뭐라고요? 뭐 이리저리 시끄럽죠. 예. 아무튼 의성에 내려와서 이렇게 여러분들 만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그리고 저는 특히나 더 반가운 건 혹시 의성 가운데 비안면에서 오신 분들 계시나요? 그래요? 그 가운데 산재리에서 왔다. 그래요? 저희 아버지의 고향이고요. 그리고 저의 본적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렸을 때 아주 큰 집이어서 당연히 많이 왔었고, 그리고 그만큼 더 많이 가깝고요. 그래서 그 의성이 유명한 게 워낙 많지만 뭐 마늘 뭐 말해 뭐해고 그 올림픽 때 난리가 났었잖아요. 그쵸? 네? 컬링 때문에 난리가 났었잖아요. 그쵸? 네, 그때 저희 아버지가 뭐라 그러셨었냐면 의성이 이렇게 난리가 난 적이 없다. 그래서 <laughs> 나는 평창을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의성을 가고 싶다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게 기억이 나는데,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반갑죠? 네, 좀 더 반가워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런 얘기를 나눠봤고요. 첫 곡으로는 이 선선한 가을에 아주 잘 어울리는 봄 노래였습니다. Love Blossom을 들려드렸고, 다음 노래를 계속 해봐야겠죠? <laughs> 여기 지금 제가 너무 어두울 때 와갖고 그래, 이게 무대 위에 지푸라기가 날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<laughs> 네, 뭔가 되게 정겹습니다. 다음 노래 여러분들이 반가워할 만한 노래, 그리고 가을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리드미컬한 노래를 골라봤습니다. 음악 주세요.
나란히 앉은 자동차 속에서 음악도 흐르지 않아. 늘 잡고 있던 네 왼손으로 입술만 뜨고 있어. 그 말만은 말아. Don't know why, don't know why. 1분 1초 더 끌고 싶은데 텅 빈 길 나를 재촉해. 빙빙 돌아온 너의 집 앞이 나 익숙해 눈물이 나와. Oh yeah. 하루가 멀게 찾아온 여기서 길을 내가 잃은 것 같아. 이러지 마 제발, 떠나지 마 제발. Don't know why, say what? 비도 안 오는 유리창 너머 뿌옇게 멀어지는 너. 말처럼 싶지 나는 널 보내야 한다는 니 돌아서서 날 버리고 가는 널 보지 못하고 떨구고 마는 눈물도 이젠 닦아야겠지. 주머니 속 네가 줬던 손수건을 써야 할지 이젠 버려야 할지 내 떨림이 멈추질 않지. 미친 척하고 널 잡아볼래도 내 몸이 내 말을 잘 듣지를 않아. 자네 남은 네 향기에 취해 영영 깨고 싶지 않은 걸. 소리 질러. 제발 제발 돌아와. 네가 떠나간 빈자리 위에 차가운 향기만 남아. 돌아와 돌아와. 남은 향기만 안고 있을게. 돌아와 네 자리로.
감사합니다. 방금 부른 노래 난 처음 들어봤다 하시는 분? 그래요. <laughs> 네, 몇 분 계신데 굉장히 솔직하시네요. 예. 안 그래도 될 말이 있는데. 자, 이러지마 제발이라는 곡이었고요. 아마 제 노래 가운데는 해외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가 아닐까 싶어요. 왜냐하면 뮤직비디오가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되었었기 때문인데, 나는 이 노래 뮤직비디오 봤다 하시는 분 손? 그래요. 그 난리가 났는데도 못 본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. 난 못 봤다 하시는 분 손? 아, 솔직히 이건 진짜 솔직해도 돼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. <laughs> 아직 나는 겪지 못한 내 인생에 재미가 하나 남았다라고 생각하시고요. 이러지마 제발 뮤직비디오 꼭 찾아보시면 아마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. 보시는 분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이거 보면 후회할까요? 네. 난리가 난 뮤직비디오니까요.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고요. 그 뮤직비디오가 난리가 나서 10년 만에 뮤직비디오 속편을 찍었어요. 네. 그래서 얼마 전에 6월 달에 발표를 했었고, 그래서 그 또한 난리가 났었는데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? 알고리즘의 세상. 내가 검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나한테 보여주지 않는 그런 세상입니다. 컴퓨터가 너 이거 관심 없지? 그리고 그냥 안 보여줘 버려요. 그래서 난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. 뮤직비디오가 얼마나 재밌었으면 속편이 나왔겠어요, 그렇죠? 네, 속편 난리가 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전편 찾아보시고 이어서 속편 찾아보시면 좋을 텐데 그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이 좀 길어요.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라는 곡인데요. 이 곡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오늘도 넌 나를 떠나간다. 나는 여전히 이별을 하는 것 같아. 조금은 나아졌을 거라 기대를 안고 눈을 떠보면 하나도 변한 게 없어. 보란 듯이 울어버리고 싶은데 왜 그것조차 쉽지가 않아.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. 내 맘을 숨겨 부를 수 있는 죽을 만큼 나 아프다 말하고 싶은데 그런 이별은 없는 것 같아. 어딘가가 망가진 것 같아. 사람들이 울고 웃을 때 혼자서 멍해지잖아. 아마 나는 너무 자신 있었나 봐. 붙잡지도 않았으니까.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. 내 맘을 숨겨 부를 수 있는 죽을 만큼 나 아프다 말하고 싶은데 요즘에는 그런 이별은 없는 것 같아. 내게 어울릴 다른 사람은 없어. 너에게만큼 솔직해질 자신이 없어. 아무리 내가 모든 걸 다 부딪혀봐도 너의 이름보다 아프지 않아. 감사합니다. 제목이 뭐라고요? 내게 어울릴 내게 어울릴 이별 노래가 없어가 제목이었고요. 여기 계시는 누님 형님들 그리고 요새는 대한민국 K-팝을 위해 모든 걸 내어주고 계시다는 별명을 가지신 윤상 선배님과 함께 한 곡이고요. 그래서 뭔가 좀 이 선선한 가을에 좀 더 어울리지 않나 해서 신곡이기도 하고 들려드렸습니다. 노래 괜찮나요? 그럼 들어주세요. 네, 여러분들이 많이 또 들어주셔야 또 다음 노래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.
머릿속에 세 글자가 떠오르죠. 왜 저래? 이런 거. 예. 네, 세상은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다. 예. 아, 형님, 누님들 제법 사셨다고 생각하셨겠지만 아직 내가 모르는 세상이 남아있다. 뭐 대충 이런 겁니다. 예. 많이 뻔뻔해졌어요. 저도. 예, 활동을 한 17년 하다 보니까 처음엔 되게 어색하고 감사하고 고맙고 그랬는데 이제는 자연스럽다. <clears throat> 리듬 있는 곡들을 한 세 곡 들려드렸으니까 그래도 발라드 한 곡 해야겠죠? 네, 앞서 굉장히 또 신나고 멋진 밴드 음악 이브 선배님들께서 들려드렸는데 저는 여러분과 함께 부를 수 있는 발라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네, 마지막 곡이고요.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아서 어깨도 못 펴고 또 하루를 보냈어. 눈물이 그냥 왈칵 쏟아질 것 같아서 미친 척 웃었어. 그래 바보야, 너 한 사람만 보는 바보. 떠나는 널 잡지도 못해. 그래 놓고 잊지도 못해. 널 사랑한다, 널 사랑한다. 나에게 하나뿐인 사랑이야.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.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. 자, 여러분들 핸드폰에 있는 플래시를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? 그럼 되게 예뻐질 거예요. 네 추억 세어보다 잠들어 혹시나 꿈에서 너를 볼 수 있을까? 네 물건 하나도 나 버릴 수가 없잖아. 다 너만 같아서 내 심장은 바보야. 너 한 사람만 사는 바보. 죽을 것처럼 아파도 좋아. 이러다가 죽어도 좋아. 다 같이. 너에게 하나뿐인 사랑이야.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. 뭐라고요? 날 다 줬으니까 나 후회없지만 더 해줄 수 없어. 가슴 치고만 있잖아. 널 사랑한다. 널 사랑한다. 더 이상 네가 곁에 없다니까. 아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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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도 그립고 그립고 그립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앵콜 원해요? 진짜로? 정말로? 소리 질러! 아, 그래요. 아버지의 고향에 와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신 덕분에 제가 준비한 마지막 곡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네, 역시 이렇게 끝까지 여러분 하나라도 더 어디서든 얻어가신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고요. <laughs> <laughs> 오빠 사랑이 어떤 녀석이니? <laughs> 자주 왔으면 울 수 있으면 좋겠고요. 또 이런 또 함께 웃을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또 생겼으면 좋겠고, 여름에 되게 더워서 많이 힘들었잖아요. 예, 이 좀 시원한 가을이 좀 오래 가서 선선하게 좋은 기분들 야외에서 마음껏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무대 약간 그 우퍼를 좀 줄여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또 왜냐면 또 저 다음에 또 어마어마한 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분을 위해서라도 베이스가 지금 너무 많이 울려서 예, 좀 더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도 분위기를 저는 돋우고 가야 하는 의무가 나름 있기 때문에 마지막 곡 신나는 노래 부르고 다음 선배님께 이 무대를 바톤 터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반가웠죠? 네, 앞으로 어디서 저 보시든지 응원 많이 해주시고 음악 많이 들어주시면 또 좋은 모습과 좋은 음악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노래 알아요? Say yeah, say yeah, yeah, say yeah, yeah, yeah. 소리 질러! 아무 말 없이 내게서 걷혀만 가는 게 아무래도 이대로는 안 되겠어. 어쩌다 내가 이렇게 네게 빠진 건지 이유를 나도 모르겠어. 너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너 어떻게 난 자꾸만 생각이 나. 말해 뭐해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말해볼래 나의 맘에 담긴 사랑. You are my only one. 한 번 더 소리 질러! 너무나 사랑을 해도 눈물 난다는 게 그런 말이 이해가 되질 않아. 하지만 그댈 본 순간 두 눈 가득 고인 눈물이 사랑인 것 같아. 너 뭘 해도 신경 쓰이고 뭘 해도 궁금해지고 Oh no. Oh, 이렇게 난 자꾸만 다 같이 sing it. 이러다가 바보처럼 한눈 팔게 하지 말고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. 내 모든 게 서툴다 해도 네 곁에 난 머물고만 싶어지는 게 사랑일까 사랑일 거야. 너의 남자 되고 싶어. Sing it! 내게 오는 사랑은 다 그대라는 이름인걸. 나의 맘에 담긴 사랑 You are my only one. Oh, oh, oh. 감사합니다.
네, 멋진.